자, 포인트는 앞에 지금 부들이 한 이만큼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마름과, 예, 어리연, 그리고 부들, 떼창 수초, 이슬 수초는 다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가 이렇게 완경사로 이어지다가 저 부들 넘어서부터 수심이 급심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고기가 올라타는 고기들, 그리고 유속이 완만하니까 좀 휴식을 취하러 오는 붕어들이 들리는 곳인데, 어, 원래 이 자리가 저는 이번에 처음 앉았지만은 저희 지인들이 굉장히 손맛을 많이 본 곳입니다. 어, 원래도 뭐 월척급들 많이 나올 때는 아홉 수까지 나온 곳인데, 확실히 제가 오니까 <laughs> 조항이 확 떨어지네요. 지금 여기 부들 쪽에 한 몇 세대 정도 붙이고, 그리고 육공대로 마름을 넘겨치고, 그리고 짧은 데 한 사공대 사이대는 마름 앞으로 치고, 옆에는 어리연 넘겨치고, 예, 그런 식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어, 어제 낚시했을 때보다는 수심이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빠졌습니다. 어제는 비가 와서 그런지 일시적으로 물이 약간 불었고, 오늘은 한 요 정도 빠졌네요. 바로 미끼 달면서 이제 낚싯대는 세팅이 돼 있으니까, 예, 바로 오후 낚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썼던 그대로, 예, 딸기 글루텐. 글루텐에 한 번씩 블루길하고 마자, 예, 마자가 한 번씩 덤빕니다. 모래무지 같이 생긴 마자, 예, 누치 같이 생기기도 하고 깨끗한 물에 사는 어종인데, 원래 작년에도 제가 청도천에 한번 잡은 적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제 그게 많이 번졌나 봅니다. 물이 그만큼 많이 깨끗해졌다는 증거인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한 이 급수에서 일 급수 가는 어종, 예, 그런 어종들이 살고 있다는 게 저도 신기합니다. 그리고 낚시를 해보니까 아, 예전에 비해서 배스 개체수가 많이 줄었는 것 같습니다. 블루길은 여전히 있는 것 같은데 붕어들이 여덟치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귀했습니다. 블루길 이런 것들은 조금 남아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배스는 많이 준 것 같습니다. 붕어 여덟치 이런 것들이 여기에는 상당히 귀한 고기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쉽게 잡히는 걸 봐서는 이제 배스들이 많이 줄고 어느 정도 붕어 자원들이 예, 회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자. 말랑말랑하게 해서 한번 써봅시다.
자, 미끼는 어제도 글루텐만 사용했고 오늘 또 글루텐만, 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뭐 살치나 이런 게 덤비면은 옥수수로 바꿀만 한데 어제는 살치는 안 덤빈 것 같아요. 살치 입질은 없고 마자하고, 예, 그 다음 블루길 한 번씩 덤비고. 입질이 어제, 어제 제가 기대했던 만큼 입질이 시원스럽지가 않았습니다. 한두 마디 들고 서버리고 아니면은 어, 깔짝깔짝거리는 입질, 예, 그런 입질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입질이 좀 시원하게 천천히 이래 쭉 올리는 입질은 없고 전부 다 입질이 조금 더러웠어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화창하게 갰으니까 또 모르죠. 그리고 바지장을 신고 들어올 때 보니까 이게 어제 있던 물이 빠져나가고 새 물이 들어와서 그런지 물이 조금 시원했습니다. 수온이 조금 떨어졌나 봅니다. 그래도 어제는 더웠는데 물이 미지근하다 해야 되죠. 예, 물이 미지근했는데 오늘은 조금 시원했습니다.
수심은?
수심은 지금 거의 다 비슷한데 지금 요게 사십대지 싶은데, 예, 사십대가 약 한 미터 오십 정도, 예, 일 미터 오십 정도, 예, 일 미터 오십 정도고 뒤편에가 조금 더 얕습니다. 저 부들 경계선이 조금 더 얕고 앞이 좀 깊고 부들 경계선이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그렇게 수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 입질은 어, 제일 큰 거, 예, 아침에 잡은 게 이십구 센티미터 겨우 됐는데 여기 육십대 마름 넘겨친데 저기서 나왔고, 그리고 부들에 한 마리, 끝지점에 한 마리, 여기 제일 짧은데 여기 한 마리, 이렇게 총 네 마리 낚았습니다. 아, 정말 네 마리 낚기도 얼마나 힘든지. 야, 빨리 가을이 되고 저수지 수위가 조금 안정돼야 되는데, 아, 비 같은 비가 안 오네요. 이쪽은 청태가 좀 있네. 오, 입질 입질 왔다. 오, 오, 붕어다 붕어다. <laughs> 오, 오, 찌를 스무스하게 들어. 크진 않는데 이야, 미끼 달고 있는 도중에 입질 온다. 오, 씨알 좀 되네. 오, 야, 이씨, 채비가 약해서. 자, 한번 들어 올려 보자. 하나, 둘, 셋. 자, 오, 이야, 월척 되겠다. 이야, 야, 시작하고 이제 미끼를 한 대씩 글루텐을 갈고 있는 찰나에, 예, 중간에 때가 찌가 스무스하게 들어 올리네요. 겨우 월척 되겠죠? 예, 한 삼십일 정도 될 비인데 지금 중간에 때 아까 전에 설-, 수심 설명했던 낚싯대네요. 사공칸 수심 설명하고 미끼 달아서 던졌는데 그대로 입질해 버립니다. 와, 기하다 기해 진짜. 어제는 안 나오더만은 오늘 월척이 나오냐? 예, 삼십일 점 오. 잘생긴 삼십일 점 오. 자, 시작하자마자 월척 한 수가 나왔습니다. 저도 예상은 못했습니다. 어제보다 분위기가 조금 좋네요. 이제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약간의 고기압으로 바뀌면서 쾌청한 날씨가 되면서, 어, 조금 기대를 했는데 어쨌든 스타트는 좋네요. 밤낚시를 또 해봐야겠지만은 살림망에 담아 놓으면은 밑에 이런 저 썩은 물 때문에, 때문에 고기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도 첫 월척입니다. 자, 바로 밑에 놔줄게요. 바로 밑에도 깊어요. 자가, 이야, 저런 붕어가 나오다니. 아, 짧은 시간이지만, 아, 정말 엄청나게 쏟아붓네요. 시간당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비가 잠시나마 내렸는데 낮에 그 맑은 하늘과는 좀 대조적이네요. 하, 수위가 저 새벽 되면은 조금 불 것 같습니다. 본류의 유속이 조금 생기면은 저한테 유리할 것 같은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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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우와, 우와, 온다 온다 온다. 한 마리 온다. 자, 한 마리 옵니다. 비 그치고 나니까 온다. 이 머리 보고는 사이즈 가늠이 안 돼. <laughs> 안전하게 뜰채 뜹시다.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옳지. 아홉 치냐? 이야, 육공대에 올라오니까 멋지게 올라오네요. 이야, 이것도 월척 되겠다. 자, 두 번째 월척. 비 그치고 나니까 정면 육공대에 예신 한번 하고, 방금 전에 예신이 한번 왔습니다. 오고 다시 천천히 들어 올리네요. 청도천 붕어입니다. 이야, 어, 아까 것보다 큽니다. 삼십 한 이, 삼 예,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야, 뭐 오늘 씨알도 좋고 입질도 좋고 날 잘 잡았네요. 바로 놔주죠. 여기 바로 놔주도록 할게요. 아, 고맙다. 이래 또 비 그치고 나니까 선물로 주냐. 제가 이야, 멋지네.